안녕하세요. B형 남자의 고씨입니다.
문씨입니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지막 촬영 에피소드.
저희 가면으로 끝인가요?
뭐 이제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거는 일단은 일단은 끝이야.
네?
일단은 오늘의 주제는 디즈니입니다.
야,
우리 저번에 픽사 영상 찍을 때도 내가 정말 지겹게 얘기했거든. 디즈니는 애니메이션의 명가다. 왜냐하면 극장용 장편 애니메이션에 있어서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야, 천구백삼십칠 년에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가 나왔어.
음, 맞아.
예전 애니메이터들은 수작업으로 했단 말이야.
야, 거의 진짜 애니메이터들 갈아서 만든 영화가 아닌가.
디즈니의 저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기록이지. 그 큰 대기업에 대해서 모든 걸 얘기할 수는 없고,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디즈니 르네상스에 속하는 작품들에 대해서만 얘기해 볼 거야. 아니, 요즘 디즈니 하면 또 유명한 애니메이션들이 많은데 왜 하필 철지난 애니메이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 개인적으로는 디즈니 르네상스라고 말하는 시기가 장장 십여 년에 걸쳐서 팔십구 년에 개봉한 인어공주부터 구십구 년에 개봉한 타잔에 이르기까지 중간에 망한 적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해.
확실히 그때 나왔던 것들 하나하나 하나가 정말로 명작들밖에 없어.
음, 특히 우리 팔십 년대, 구십 년대생들, 그 밀레니엄 이전 세대들에게 아주 남다른 의미라고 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디즈니에서 픽사를 인수한 이후에서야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완전히 전환을 했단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와, 그 중간에 과도기 작품들 내가 한번 빨리빨리 이름을 거론해 볼게.
아, 그 중간에 있는 것들?
어, 일단은 먼저 투디 평면 애니메이션 작품들이야.
투, 투디?
쿠스코 쿠스코, 아틀란티스 잃어버린 제국.
안 봤습니다. 아, 안 봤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릴로 앤 스티치.
봤어요, 난.
아, 그래?
네.
어, 하여튼 그런 작품이 있고요.
기억 안 나요?
<laughs> 그다음 보물성.
음, 흔한 이름이네요.
보물섬 아니라 성이다 이건.
아, 보물성인가요?
어, 성이야. 우주 얘기인데.
우주요?
어, 그 다음 브라더 베어.
오, 이름 들어봤어요.
픽사 편에서 얘기하면서 언급이 됐었는데.
네, 기억이 납니다.
네.
넘어가시죠.
네. <laughs> 그게 투디 애니메이션이고 쓰리디 애니메이션은 이거는 그 좀 앞쪽에 개봉한 영화 중 하나야. 다이너소어.
다이너소어?
<laughs> 악동 뮤지션 아니고 아저씨.
어, 나 방, 어떻게 알았지? 전 어릴 적에 공룡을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봤어?
세 번인가 봤죠.
와.
네 번? 어릴 때는 그런 것도 다 재밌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나는 이걸 영화 채널인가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이게 디즈니 건지 몰랐어.
음?
로빈슨 가족이라고 아니?
로빈슨 가족?
자, 듣도 보도 못했죠.
로빈슨? 로빈슨 크루소?
생각을 찾아내려고 하지 마. 네 기억 속에 없어. 그리고 치킨 리틀.
아, 압니다.
알아? 이거 모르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
모르는 사람 많을 수밖에요.
어, 여기까지 이렇게 삽질에 삽질을 했지, 디즈니가. 그랬는데 그 즈음에 내가 마블 찍을 때도 얘기했고 픽사 찍을 때도 얘기했던 디즈니 씨이오가 드디어 바뀝니다. 로버트 아이거라고 해서 밥 아이거라고도 많이 불리는 분이에요. 이분이 새로 취임을 하면서 픽사 인수해요. 마블 인수해요. 루카스필름 인수해요. 그리고 최근에 이십 세기 폭스까지 이분이 디즈니를 살렸습니다.
야,
로버트 아이거 취임과 더불어서 디즈니 쓰리디 애니메이션도 상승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뭐가 나왔죠?
처음 나온 작품이 볼트예요. 뭐 그래도 나름 무난하네 이랬는데 그 다음 나온 작품 라푼젤입니다.
음,
여기서 대박을 치죠. 그래서 이때부터 사람들이 디즈니 애니메이션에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을 해요.
야,
다시 집 나갔던 관객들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 다음 나온 게 주먹왕 랄프, 그 다음 겨울왕국, 그 다음 빅히어로가 나왔는데요.
야, 야, 음,
이 애니메이션은 원작이 마블 코믹스야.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주토피아. 사실 나는 전부터 디즈니에서 동물들이 사람처럼 말을 하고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한 애니메이션이 나올 거란 얘기를 들었었거든?
음, 네, 음.
근데 내가 봤던 포스터하고 주토피아하고 너무 다른 거야. 그래서 찾아봤더니 디즈니에서 동물들이 주인공으로 해서 나오는 영화가 또 있더라고. 그 영화 이름이 와일드라고 해서 찾아보면 나와. 왜냐면 그 포스터에 막 사자 대가리 큰 거 있고 기린 대가리 있고 막 <laughs> 악어 있고.
딱 들었을 땐 마다가스카밖에 모르겠어.
그리고 나서 다음에 나온 게 모아나야. 하여튼 이렇게 많은 영화들이 나왔는데 내가 또 마음에 안 드는 건 뭐냐? 주먹왕 랄프, 빅히어로, 주토피아, 모아나, 방금 거론했던 이 애니메이션들의 공통점, 예상 못한 악당의 정체.
아,
항상 주변에 있다.
그만하시지.
흑막이 따로 있다.
스포라고.
지겨워 죽겠단 말이죠, 이거.
그만하란 말이야.
한번 주먹왕 랄프에서 재미를 본 이후에 계속 써먹는 거야, 이거를.
음,
더불어서 내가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거는 기존 디즈니의 최대 장점이라 하면 사운드 트랙이 굉장히 좋다. 왜냐하면 옛날에 월트 디즈니 살아있을 때 환타지아라는 영화가 있었거든. 클래식 음악들에 맞춰가지고 그 음악에 어울릴 만한 스토리를 짜서 그거를 애니메이션을 만든 거야. 월트 디즈니가 그런 쪽에 관심이 있었단 말이지.
오, 졸렸겠는데?
아니야, 생각보다 재밌어. 천구백사십 년에 환타지아 오리지널이 나왔고 월트 디즈니 사후지만 디즈니사에서 자체적으로 이천 년에 맞이해서 환타지아 이천을 만들었어. 그거 보면 진짜 그림체도 굉장히 다양하고 어, 되게 흥미로운 작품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오,
그만큼 디즈니는 음악을 다루는 데 있어서 굉장히 능통한 부분이 있어요, 확실히. 그리고 또 우리 항상 디즈니 배급 영화 보면 디즈니 성 나오면서 처음에 따라라라디라란 따라리라라라라 이거 나오지.
알고 있죠.
자, 이 음악 어디서 나온지 아세요?
어디서 나왔죠?
아, 이거 뭐 거의 지금 퀴즈 프로그램을 내가 만들고 있는데 <laughs> 천구백사십 년에 개봉한 피노키오 있지.
아,
거기에서 귀뚜라미 신사분이 있어. 지미니 크리켓이라고 해서.
아, 알고 있죠.
그분이 처음에 부르는 When You Wish Upon a Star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영화가 당시에 아카데미 영화 주제가상까지 받을 정도로 굉장한 곡이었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역시 디즈니 하면 음악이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 난 겨울왕국의 Let It Go가 너무 싫어.
Let it go, let it go.
너무 많은 가수들이 Let It Go를 커버를 했기 때문에 여기 지나가면 Let It Go, 저기 지나가면 Let It Go 다 지겨 죽는 줄 알았단 말이야.
근데 그만큼 인기가 많았으니까.
근데 Let It Go는 그냥 팝 음악이야. 음악을 세세하게 들어가면 각자 장르가 있지만 그 작품 속에서 느낄 수 있는 특색들이 음악에서 느껴지지 않았다 이 얘기지. 나는 그래서 지금 얘기하려는 디즈니 르네상스의 작품들이 각자 작품들의 특색도 굉장히 두드러지지만 그게 음악에서도 느껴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음악이 이 작품 안에 있지 않으면 안 된다. 정말 맞춤형 음악이다라고 느껴지는데 Let It Go는 여기 갖다 넣어도 저기 갖다 넣어도 이질감이 없을 정도로 그 작품의 분위기를 대변해 줄 수 있는 음악이 아니었다 이 얘기지.
어.
그게 요즘의 디즈니입니다.
상당히 근데 대중화가 됐다고 볼 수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옛날에 들었던 그, 어, 그래.
곡들이 대중적이지 않은 것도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말 알면서 왜 그랬어, 너?
응?
왜 그랬어? 하여튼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디즈니 르네상스의 작품들에 비하면 하찮은 것들이다.
야, 하찮까지, 하찮을 것까지는 없잖아.
하찮아. 그래서 팔십구 년에 개봉한 우리 디즈니 르네상스의 시발점이 되는 작품부터 찬찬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처음 포문을 연 작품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개봉한 인어공주입니다.
뚜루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불러면 제대로 부르는 거야. 지금도 그렇지만 디즈니 작품들에서 주요 인물들하고 함께 동행하는 우리 동물 친구들이 많아요. 인어공주에서는 사극으로 치면 넷이라고 해야 될까?
아, 넷이요?
아, 옆에서 그렇게 계속 시중을 드는 우리 가재 집사님 세바스찬 이름부터가 벌써 <laughs> 그리고 같이 다니는 그 노란색 몸통에 하늘색 줄무늬를 가지고 있는 물고기 플라운더라고 또 있어요.
이미 집사죠?
잘 보면 뭔가 입술이 되게 강조가 돼 있더라고, 물고기인데.
아, 그래?
어, 뭐 이게 윗입술에 뭐 넣었나 봐. 나는 개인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캐릭터 디자인이 진짜 잘 됐다. 어린이 취향을 저격할 만한 귀여운 캐릭터들 아니면 극을 진행시키는데 극적으로 만들어줄 악당들의 모습까지도 참 잘 만들었는데 이 작품에서 나오는 문어 아줌마라고 해야 되나?
<laughs> 예, 네.
그 마녀 우르슐라가 또 굉장히 잘 디자인됐다고 생각했고,
어릴 때 봤을 땐 상당히 호락했어.
그리고 이제 인어공주 에리얼의 아빠인 트라이튼 왕, 나름대로 위엄이 있지 않냐? 생긴 게?
위험 있지.
어.
일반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제우스의 포세이돈을 합친 느낌이랄까.
음, 하여튼 그런 디자인적인 부분들이 너무 좋았다.
음.
그리고 음악적인 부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인어공주의 명곡은 팔, 아,
뚜루뚜뚜뚜뚜뚜뚜.
드, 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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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art of Your World라고 해서, 아, 지금 혀를 안 굴리려니까 또 어색한데 Part of Your World라고 해서 world가 잘 안 들어가네.
예, 예,
오, 오, world.
World
이게 또 굉장히 명곡이야. 왜냐하면 많은 뭐 가수들 아니면 노래 부르기 좋아하는 배우들이 커버를 또 많이 했던 곡이기도 해요. 이게 들으면 딱 알만한 곡이고, 그리고 아까 우리 문씨가 굉장히 알 수 없게 불렀던 Under the Sea가 있죠.
Under the Sea.
이거는 어릴 때 나의 기상송 중 하나였어. Under the Sea가.
기상송이었나요?
어, 기상송을 엘피로 틀어드렸습니다.
야, 그러면 듣기 싫을 텐데.
그때부터 군대 갈 준비를.
아, 여기서 갑자기 또 군대 얘기가 나오나요?
<laughs> 그리고 내가 어렸을 때 봤을 때는 그 왕자가 키우는 개가 난 삽살개인 줄 알았어. English Sheepdog인가 그 외국 종이 있더라고.
어,
그 다음 작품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개봉한 미녀와 야수입니다.
미녀와 야수.
네.
아, 미녀와 야수 노래.
자꾸 노래에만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아, 뭔가 내가 오프닝을 해줘야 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런 책임감 갖다 버려. <laughs> 원래 이 미녀와 야수는 프랑스의 민화 얘기인데요. 이게 소설로 또 발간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한테 유명해지게 된 거는 이제 동화로 나왔을 때 많이 유명해졌다고 해요. 그리고 역시 미녀와 야수에서도 캐릭터 디자인 참 탁월하다. 왜?
우리의 귀여운 컵, 시계, 촛불.
나는 어, 내가 생각했던 거는 야수를 어떻게 표현할까 되게 궁금했거든.
음, 야수.
왜냐면 괴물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디자인이 나올 수 있거든.
네.
근데 되게 과하지 않고 적당히 무서울 수도 있고 약간 하여튼 최고로 잘 이끌어낸 디자인의 결과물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야수 디자인은 좀 괜찮다.
음, 난 딱 그 야수를 생각하면은 임재범 씨.
음. 어?
오케이.
뭐 뭐야?
그리고 난 최근에 미녀와 야수가 영화로도 나왔었잖아요.
실사 영화로 디즈니에서도 만들었지.
그렇죠. 엠마 왓슨.
음. 뭐?
오케이.
아니 뭐 자꾸 그냥 던지고 갈 거야 말을?
이건 엠마 왓슨 잘라줘요. 전에 여자친구에게 혼났어. 니콜 키드먼 고개 끄덕이지 마라.
어, 어 그러네.
다 보인다.
자, 그리고 이 영화에서 극장용 장편 애니메이션 사상 두 번째로 쓰리디 그래픽이 적용이 됐습니다. 어디서 볼 수 있냐면 벨하고 야수하고 무도회 춤추는 장면에서 배경이 싹 돌아간 게 뭔가 느낌이 부드럽게 유려하게 움직이고 흘러간다 생각을 했더니 바로 그 배경이 쓰리디 그래픽이었다는 사실이죠.
오, 이제 알았네, 난 사실.
그리고 그 장면에서 나왔던 음악이 또 아주 명곡입니다. 그냥 그 애니메이션 제목을 그대로 갖다 딴 Beauty and the Beast라는 이제 곡이 Tale as old as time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근데 미녀와 야수 사실 지금 말해준 이 곡 외에도 정말로 좋은 곡들이 너무나도 많아. 맨 처음에 벨이 등장해서 마을에서 딱 나타났을 때 부르는 노래도 너무나도 좋고, 그 다음으로 또 생각이 나는 거는 야수의 집에 있는 그 식기들 아니면 사물들과 함께 춤추면서 막 노래 부르는 장면이 또 나오는데 그게 또 영상미가 상당히 대박이거든.
아, 음, 음. 어, 곡도 좋지. Be Our Guest라는 곡인데 네, 실사 영화판 음악을 들어봤는데 역시 원곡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맞아. 원곡이 훨씬 낫죠.
어,
근데 실사 영화도 상당히 괜찮았어요.
음, 그래요.
음, 아니, 아닌가 보네요.
네 머릿속엔 엠마 왓슨만 있을 텐데 뭐.
야, 그런 말 하지 마. 저는 엠마 왓슨 안 좋아해요.
아유, 엠마 왓슨. 아, 어, 의자가 왜 이렇게 끼고.
저는 엠마 왓슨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엠마 왓슨, 엠마 왓슨,
거기에는 엠마 왓슨 외에도 많은 친구들이 나오죠.
엠마 왓슨. 예. 됐다.
망했다.
그 다음 내가 이 디즈니 르네상스 작품들 중에 손에 꼽는 베스트 쓰리 음악이 들어가 있는 천구백구십이 년작 알라딘입니다.
A whole new world.
알라딘도 실사 영화 지금 찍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니 역할로 윌 스미스가 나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뭔가 이상하게 생겼죠.
네. 이 영화는 나는 감히 로빈 윌리엄스의 영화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지금은 우리 곁을 떠났지만 이분이 지니 역할에 더빙을 하지 않았다면 알라딘이 이렇게까지 흥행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아,
이분의 원맨쇼예요, 거의.
지니가 사실 거의 다 했죠.
거의 B형 남자의 고씨 같은 느낌이죠.
지금 뭔 소리 하시는 거죠?
이분이 또 연기도 잘하지만 노래도 굉장히 잘 살렸단 말이에요.
음,
사실 지니가 부르는 이 알라딘에 나오는 노래들은 가창력이라기보다는 노래와 약간 오버스러운 연기를 넘나드는 그 자연스러운 물 흐르듯 굉장한 과장 속에서도 유머를 잃지 않는 거.
음,
그거를 정말 백이십 퍼센트 소화를 해줬기 때문에 Friend Like Me라고 해서 처음 그 램프를 비벼가지고 지니가 나왔을 때 자기 자랑하면서 내가 네 소원 세 개 들어줄 테니까 말만 해봐 하는 그런 노래가 있어요.
음?
따라따따따 이런 노래 있어요. 처음 인트로가.
뭐,
그 다음 이제 알라딘을 왕자로 만들어서 궁전으로 들어갈 때 굉장히 멋있게 치장을 해줬어요, 지니가.
하얀색 옷으로
음, 그때 나오는 프린스 알리라는 노래가 아주 저의 두 번째 기상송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진짜 처음에 나올 때부터 딴따다다 하면서 트럼펫이 쫙 나온단 말이야.
그걸로 깨는 거군요.
진짜 군대지. 모든 파트가 너무 잘 어우러져가지고 나 이거 너무 진짜 좋아하는 곡입니다.
확실히 지니를 엄청나게 좋아하네요.
아, 이, 아, 지니가 살렸어요, 이 작품.
알라딘에 나오는. 사실 저는 A Whole New World밖에 기억이 안 나요.
음. 그 곡이 가장 유명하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사실. 그리고 인트로에 나오는 곡도 나쁘지 않아요. 아라비안 나이트에서 딴다라라 따라라라라라 하면서 분위기가 딱 그 노래 들으면
아, 알아요. 여기가 지금 어쨌든 중동 지역에 있구나.
음, 그러니까 그런 상상이 딱 떠오르잖아요.
맞아요.
그런 음악이 필요하다 이거죠. 또 음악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파가 마지막 어, 어, 뱀대가리 지팡이 들고 다니는 마법사 신하 있어요.
좌파? 약간 라이언킹에 나오는 악당 사자같이, 어, 악당 사자같이 생겼죠?
스카 같이 생겼죠. 어. 그런데 어, 그 사람이 이제 결국에는 알라딘의 정체를 알고 그 마법의 램프를 발견해서 본인이 새로운 주인이 된 다음에 부르는 노래가 Prince Ali Reprise라고 해서 이제 프린스 알리 원곡을 약간 마이너풍으로 좀 스산한 느낌으로 자파가 다시 불러요.
음,
약간 조롱하듯이.
네.
그 곡 마지막 부분에 알라딘을 저 멀리 날려보내면서 웃는 소리가 나옵니다.
웃는 소리?
그 악당 특유의 웃는 소리 있어요.
네,
이하하하 이하 이러고 웃어요.
네,
근데 그 웃음소리 난 처음에 딱 듣고 느낀 게 뭐냐면 그 뮤지컬 오페라의 유령 영국 오리지널 캐스트 씨디가 있어, 우리 집에.
네,
거기에서도 이제 듀엣곡이 All I Ask of You라고 있어.
네,
크리스티나하고 라울하고 그 하여튼 여주 남주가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어, <laughs> 그 유령 팬텀이 그걸 봤단 말이야.
네. 어디까지 나오나 한번 보죠.
그 다음에 reprise를 해.
네,
그러니까 반복을 한다는 얘기지.
네.
그 노래를 다시 팬텀이 부르면서 너네 저주할 거야, 너네 가만 안 둘 거야 하면서 아하하 하고 웃는 게 그 영국 오리지널 캐스트 녹음에만 있어요. 다른 캐스트에서는 안 웃어.
오,
근데 그 웃음소리하고 자파 웃음소리하고 오버랩되면서 소름이 싹 돋았지.
너무 많이 간 것 같다.
난 이 얘기를 너무너무 영상에 넣고 싶었기 때문에 난 무조건 넣을 거야.
어이가 없네요.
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진짜 많은 동물들 나오죠. 그 알라딘의 친구이자 애완 원숭이 아부, 자스민 공주의 애완 호랑이 <laughs> 라자.
네. 나르는 양탄자도 빼놓지 마시죠.
그렇죠. 그리고 음,
말은 못하지만 끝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막 어쨌든 마치 닥터 스트레인지에 나오는 망토 같은 느낌.
거의 어, 통해서 그 얘기 딱 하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그 자파의 애완 앵무새 이아고가 또 있죠.
네, 맞습니다.
어, 입방정 떠는 캐릭터 하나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또 디즈니 특유의 그 설정들은 항상 있었고요. 그리고 아까 미녀와 야수에서 말했던 씨지가 그 호랑이 굴, 그 호랑이 굴이라는 게 호랑이 사는 굴이 아니고 호랑이 대가리 모양으로 생긴 굴이 이제 나오잖아요, 사막에서.
네, <laughs> 네. 오, 효과도
근데 그거 너무 티나요. 잘못했어, 그거는.
그건 너무 티나?
어, 그거는 아니야.
아, 그래도 지금 봤을 때 그런 느낌이 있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옛날에 봤을 때도 그랬을까?
어, 이상했어.